안녕하세요. Yeondu Imo입니다. 이곳은 정동원 가수의 팬 채널입니다. 이번에는 콘서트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동원군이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일월 십오일과 십육일 정동원 음악회를 할 것이란 소식은 이미 지난 영상에서 전해드렸죠. 개관 사십사 년 만에 단독 콘서트를 여는 최연소 아티스트란 타이틀로 지금 언론이 떠들썩합니다. 그 콘서트는 정동원이라는 이름을 단 시리즈의 세 번째 콘서트가 될 예정인데요. 십일월에는 동화 콘서트가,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 시기에 맞춘 성탄 총동원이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십오 세 가수가 게스트 없이 단독으로 콘서트를 개최했는데 티켓 발매를 시작하자마자 각각 일 분과 오 분 만에 전석을 매진시켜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었죠. 콘서트의 내용 또한 다녀오신 분들의 후기들을 살펴보면 만족함이란 세 단어로 압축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콘서트가 끝나자마자 다음 콘서트가 기다려진다는 절절한 심정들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동화 콘서트에서는 동원군이 팬들에게 직접 쓴 편지를 읽어주기도 했었죠. 그리고 성탄 총동원은 크리스마스 이브와 당일에 열렸었는데요. 추운 날씨를 녹일 정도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아이돌 댄스와 드럼 연주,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곡 라스트 크리스마스도 불렀다고 합니다. 두 번의 콘서트 모두 신곡 위주의 선곡이었지만 구성이 서로 많이 달라서 너무나 좋았다고 하네요. 이거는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미국 엘에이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비티에스의 콘서트가 열렸는데요. 오만여의 관중들이 부르는 한국어 떼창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우연의 일치일지는 모르겠지만 동원군이 첫 번째 동화 콘서트가 끝난 후 자신의 꿈이라고 하면서 그림 한 장을 올린 적이 있어요. 우주 총동원으로 가득 찬 콘서트장의 그림이었어요. 첫 단독 콘서트를 성공리에 마친 후에 올라온 그림이라 여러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요. 콘서트에 와줘서 고맙다는 인사이기도 하고 다음에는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우주 총동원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힌 것으로도 생각됩니다. 우리 동원군도 그런 무대의 설날이 하루빨리 실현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팬들의 힘을 모아 제당슈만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제당슈만이 뭐냐고요? 우리 동원군이 알려줄 거예요. 소속사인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의 유튜브 채널에 동원군의 영상이 업로드되었어요. 요즘 유행하는 신조어를 맞춰보는 내용입니다. 동원군은 열심히 그 의미를 생각하고 있죠? 결국 물어보고서야 그 뜻을 알았네요. 바로 제가 당신을 슈퍼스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이건 우리 우주 총동원 팬들의 마음이죠. 다 같이 제당슈만 해요. 오늘은 물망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망초는 잘가요 내 사랑과 함께 더블 타이틀곡 중 하나죠. 동양적인 리듬이 많이 녹아있는 곡입니다. 누구에게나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낸 아픔이 있죠. 꿈에서라도 보고 싶다는 그 마음이 가슴을 울립니다. 가사 소개로 넘어가 볼게요.
나를 잊지 말아요. 꿈에서라도 그대. 내 곁으로 올 순 없나요? 같은 하늘 아래에. 다시 볼 수 없어도 그대 나를 잊지 말아요. 시린 바람이 불어오면 더욱 생각나는 사람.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던 따스한 사람. 정말로 사랑했는데 난 우리 참 행복했는데 그런 그대가 날 떠나요. 이제 난 어떻게 하죠? 나를 잊지 말아요. 꿈에서라도 그대. 내 곁으로 올 순 없나요? 같은 하늘 아래에 다시 볼 수 없어도 그대 나를 잊지 말아요. 정말로 사랑했는데 난 우리 참 행복했는데 어디서든 행복하세요. 부탁 하나만 할게요. 나를 잊지 말아요. 꿈에서라도 그대 내 곁으로 올 순 없나요? 같은 하늘 아래에 다시 볼 수 없어도 그대 나를 잊지 말아요. 너무 보고 싶은데 너무 보고 싶은데 눈물로 하루를 보내요. 같은 하늘 아래에 다시 볼 수 없어도 그댄 나를 잊지 말아요. 그댈 많이 사랑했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